식감 죽이는데?
그죠?
음.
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우리 주변에 늘 있는 쉬운 재료로 전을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풋고추입니다. 비타민도 굉장히 풍부하고 채소지만 철분도 되게 풍부하고 그렇거든요. 음식할 때 넣는 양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풋고추가 주재료로 전을 만들어 보시면요, 정말 아삭하고 맛있는 전이 되거든요. 아니 왜 전집에서 이 고추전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보통 고추전 하면 속을 갈라서 여기다 양념을 채워놓고 튀기는 거로 생각하는데 그건 고추튀김이고요. 이걸 잘 잘라서 고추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추전에 들어가는 재료 볼게요. 풋고추, 오이고추도 괜찮습니다. 홍고추, 청양고추, 대파, 건새우, 생새우 있으시면 넣으셔도 되고요. 달걀, 물, 소금, 포도씨유나 식용유, 전분가루, 아니면 빵가루 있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부침가루. 이렇게 재료는 아주 간단하죠. 이 건새우는 따끈따끈하게 볶아서 다져서 넣으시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홍새우를 좀 준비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새우 넣어주세요 하니까 멸치는 어때요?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 멸치가루보다는 새우, 멸치가루는 약간 색깔도 검고 해서 그래도 없다 그러면은 저는 안 넣어봤는데 혹시 북어를 좀 이렇게 볶아서 잘게 잘라서 넣으셔도 맛은 괜찮을 것 같아요. 북어 튀김이 의외로 맛이 있거든요. 따끈따끈해지고 있어요. 가루를 넣을 거라서 이 가루 버리지 말고 그냥 다 쓸게요. 어차피 다질 거거든요. 이 새우를 다져줄게요. 새우를 다지실 때는 도마 당연히 필요하고요. 주방에서 쓰는 종이 타올, 키친타올 요거를 깔고 다져주시면 새우가 막 도망다니지도 않고 아주 다지기도 쉽고요. 덜어낼 때도 굉장히 편하고 좋거든요. 저는 새우를 되게 많이 준비했어요. 많이 넣을수록 맛있습니다. 곱게 가루를 내는 건 아니고요. 적당히 다져서 씹을 수 있게 이렇게 새우가 잘 다져졌어요. 반죽을 좀 준비해 볼 텐데요. 일단 부침가루, 밀가루 하나, 둘, 셋, 세 개 반 정도. 네. 빵가루가 있으면 진짜 좋아요. 근데 빵가루가 없어서 저는 전분가루 한 스, 한 큰술. 이렇게. 소금 살짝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소금 두 꼬집, 한 개. 물은 한 컵 준비했는데 봐가면서 넣을게요. 먼저 반 컵 정도만 넣어볼게요.
옷을 좀 얇게 입히려고 해요. 그리고 부침가루에 간이 돼 있고 새우도 넣을 거라서 소금 간은 많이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요 정도가 저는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거든요. 네, 일단 해보고 너무 묽거나 되거나 하면 부침가루 아니면 물 더 넣어 볼게요. 고추를 송송 썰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좋은 칼갈이도 있더라고요. 칼도 갈고 가위도 갈 수 있고요. 되게 다양하게 돼 있더라고요. 어, 소리가. 어. 오, 오. 청양고추. 저는 한 개밖에 지금 없어서 한 개만 넣었는데 많이 있으면 맛있습니다. 썰어주세요. 대파는 취향껏 넣으면 되는데 한 뼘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동글동글하게 썰어서 흰 부위 쪽을 넣을게요. 파랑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으니까 대파 살짝 넣으면 향이 일단 굉장히 좋아요. 고추. 우리가 다져놓은 새우 가루. 반죽이 거의 없는 듯 하죠. 여러분들한테 팁을 드리자면 좀 더 바삭하게 드시고 싶으면은 이렇게 다 버무려 놓고 요때 빵가루를 한 반 컵 정도 넣어주시면 진짜 바삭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요렇게만 해도 맛있습니다. 제가 새우를 듬뿍 넣어서 맛있게 부쳐보겠습니다. 약간 너무 센 불 말고 중불보다 약간 강한 불. 그래서 조금을 익히면 맛있게 보실 수 있어서. 와, 어때요?
아, 맛있겠습니다.
맛있게 보이죠?
네.
요거 저는 어렸을 때 엄마랑 같이 많이 먹었는데 이건 안, 제가 안 해드렸죠. 요 맛있는 순간 얼른 나왔을 때 먹어보는 게 가장 맛있어서.
음. 자, 먹어봅시다.
네.
음, 좀 면도 안 해서 조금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도 저는 바로 꺼냈을 때 먹어보는 게 제일 맛있어서 일단.
<laughs> 아이, 그럼요. 네. 음, 식감 죽이는데?
그죠?
음.
아, 조갯살을 넣으시면 최상급인데요.
아, 그렇지.
네, 조갯살은 또 사러 가고 그러긴 귀찮고 어려우면 새우 가루, 네, 강추야.
음. 음. 와, 여러분 맛있습니다.
그냥 좀 못난이 좀 색, 울퉁불퉁한 거는 재래시장 가니까 싸게 팔기도 하고 저희가 얼마 전에 고추도 얻어왔잖아요.
음. 음.
그래서 아, 맞다, 이거 해드려야겠다 생각이 나서 바로 해봤어요.
음. 야, 특이하다. 근데 고추가 되게 많아서 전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올려놓으면 전이 되네.
네. 되죠. 네.
신기하네요. 감사합니다.
네. 많이 드세요.
자, 식사합시다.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어, 매운 거 하나 씹히니까 너무 맛있다.
음, 진짜 조개살 들어가면 끝내주겠다.
예술이에요.
음.
<laughs> 조개살 버전으로 고추전을 또 해드릴게요. 조개살 요령이 좀 필요하거든. 안 그러면 뻥뻥 터져요. 살이.
음, 꽉 짜야 되네요, 또.
<laughs> 조금 다져줘야 돼요. 반 정도씩 잘라야 돼요.
맞아요.
안 그러면 너무 터져서.
음.
아니면 정말 천천히 오래 은근하게 구워야 돼요. 그게 베스트.
음. 자, 우리 육만이 되도록 사랑해주신 우리 정밥지기 여러분들 <laughs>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리고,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십만 명 되면 그때 크게 한번 내 이벤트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크게 한번 또 이벤트는 무조건 해야죠. 네. <laughs>
어떤 분이 좋은 아이디어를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셨더라고요. 우리 구독하신 분들이 한 번씩만 끌고 들어오시면 바로 이십만 명, 또 그분들이 또 한 번씩만 끌고 들어오시면은 여러분들의 주위 분들 한 번씩만 부탁 좀 해주시면.
그렇게 오신 분들이 실망하지 않고 다음 분을 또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고 그런 콘텐츠가 되도록 저희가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맛있는 요리 제가 열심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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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laughs> 어깨가 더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 아, 그럼 그분들이 와서 실망하지 않고 볼 수 있는 영상을 더 열심히 만들어야겠구나.
그래요?
이런 책임감, 무게감이 드는데요.
여태 열심히 해오셨잖아요.
저는 그냥 편안하게 보실 수 있는 영상을 <laughs> 열심히 보답하겠습니다.
음. 음. 그래, 좋아요.
네. 여러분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